최근 제가 어느 분과 여러 사람들과 식사를 나누다가 요즘에 교회적인 좀 뉴스를 저에게 안 좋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냥 비난의 소리는 아니었고요. 좀 비판적인 말을 이렇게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교회의 본질적인 몇 가지 얘기를 나누었는데요. 이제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본인도 예전에 교회를 다닌 적이 있었다 하면서 이제 교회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를 하시면서 모르겠습니다. 그분이 갑자기 감정에 휩싸여섰는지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차라리 부모님에게 잘해야 되지 않겠냐. 그러면서 이런 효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반대되는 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저는 그분의 말을 약간 좀 수정해 보고 싶습니다. 뭐냐 하면 당연히 부모님한테 효도를 해야죠. 우리 부모님께, 그리고 결혼을 하게 되면은 처가집에게 또 시댁에 잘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그것도 해야 하고 또 그 전에 하나님도 잘 믿는 것, 이렇게만 된다면은 우리는 특별히 비난의 소리를 듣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가끔 저를 대입해서 말씀드려봅니다. 제가 이렇게 옷을 말끔하게 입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하는데 실상을 들여다보니 부모님에게도 또 처가에도 불효막심한 삶을 살고 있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저부터가요, 저의 설교에 자신이 없게 되고요. 또 과연 내가 설교할 수 있을까? 이건 거짓말밖에 안 될 거야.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이야기와 설교를 듣는 분들도 들으려 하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부터 먼저 잘하세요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불효. 이 불효는 윤리적인 면에서도 문제가 되지만 신앙적인 면에서도 문제가 분명히 됩니다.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물론 하나님 사랑 또 이웃 사랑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조금 더 넓게 본다면은 하나님께 효도하는 것, 이것은 신앙생활에 신앙심이 좋다라고 신앙생활을 잘한다고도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은 제가 생각하는 신앙생활은 이겁니다. 가장 좋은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효도하고 부모님께 효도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부모님께 효도한다면은 형제 자매들에게도 친척에게도 잘하게 되겠죠.
십계명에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부모님께 공경하라는 다섯 번째 계명이 나옵니다. 그런데 저희가 또 잘 아는 대로 1번부터 4번까지는 하나님을 향한 계명입니다. 그렇다면은 부모님을 공경하라, 사랑하라, 효도하라 라는 것은 우리 인간들에게, 우리 이 땅에서 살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첫 번째 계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목사인 제가 효심이 가장 깊어야 하고요. 우리 성도님들도 교회를 다닌다면은 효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효도는 어렵습니다. 십계명에 신나는 음악이 나오면 춤추세요라는 계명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누구든지 쉽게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기가 어려운 것을 적어 놓았습니다. 효도, 어렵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첫 번째 계명이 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십계명을 알려주실 때에 우리에게 해로운 것을 알려주셨겠습니까? 이걸 지키면 인생 꼬여요. 우리 불편해져요. 그런 것을 적어주셨겠습니까? 아니죠. 우리에게 힘들지만 지키기가 어렵지만은 결과적으로 유익하게 도움이 되게 적어주신 거죠. 여담이지만 이제 아내가 내년에 출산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 친척 중에 한 분이 손글씨를 자세히 적어놨어요. 무엇 무엇을 해야 한다는 것. 봐도 되게 복잡하고 준비할 것도 많죠. 그런데 그거 누굴 위한 겁니까? 아기를 위한 것이고 산모를 위한 것이죠. 십계명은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바로 우리를 위한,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계명입니다. 그러므로 효도는 어렵지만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고 우리 모두에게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보면은 효심만 나와 있지 않습니다. 부모님 된 입장에서 자녀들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정리하면은 부모님은 자녀들을 향한 사랑, 또 자녀들은 부모님을 향한 효심, 이것이 있어야 된다는 것, 이것이 신앙적인 가르침이고 신앙적인 태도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을 위해서 꼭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겨울이 됐습니다. 그리고 12월이 되었습니다. 가장 추운 시기이기도 하지만 어쩌면 우리의 마음이 가장 따뜻한 계절이 아닌가 싶습니다. 겨울, 훈훈하죠. 춥지만은요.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떠올리면은 아마 우리의 1년 동안의 그런 스케줄 중에서 가장 웃음이 넘치기도 하고 또 좋았던 추억이 많은 그런 시간이라 생각됩니다. 저는 12월을 맞이하면서 좀 사랑에 대해서 많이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는 이미 있는 사랑이 조금 더 따뜻해지고 조금 더 커져 갔으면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아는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룻기, 룻은 저는 솔직히 맨날 롯이랑 헷갈립니다. 발음을 실수할까봐 염려가 되는데요. 룻도 유명하지만 더 유명한 사람은 바로 그의 자손인 다윗입니다. 그래서 다윗 왕 가문의 이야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다윗 왕의 증조 할아버지와 증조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증조 할아버지 이야기는 우리가 들어봤을 이름입니다. 바로 보아스입니다. 그리고 증조 할머니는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룻입니다. 그리고 그 할머니의 이름을 따서 룻기라는 책이 지어진 것입니다. 룻기는 길지 않습니다. 4장으로 구성된 짧은 책입니다. 이야기도 아주 복잡하지 않습니다. 이야기 시작은 이러합니다. 나오미라는 시어머니가 있었습니다. 룻의 시어머니였죠. 이 나오미는 남편과 또 두 아들과 함께 이사를 갑니다. 성탄절에 가장 주목받는 지역인 베들레헴, 거기서 살다가 기근이 있자 사는 게 어려워지자 옆에 있는 모압 지방으로 이사를 갑니다. 어쩌면 다른 나라에게 엄밀히 말하면 이민을 간 것이죠. 쉬운 결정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지금과도 다르지 않습니다. 저희가 사는 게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면은 다른 지역으로 이사 가기도 하고 큰 뜻을 품고 이민을 가기도 합니다. 자, 우리가 유학을 가거나 혹은 이민을 가거나 아니면 이민을 준비하기 위해서 비행기를 타고 갈 때 어떤 마음으로 여러분 가셨습니까? 그냥 뭐 놀다 와야지. 관광의 차원이 아닙니다. 유학 가는 분들은 나 반드시 학위 받고 와야 돼. 그리고 어학연수를 가시는 분들은 나 지금보다는 영어를 훨씬 잘하고 돌아와야 돼. 이런 마음입니다. 이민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을 늦은 나이에 걸고 가는 것이기에 그 마음속에 갖는 꿈은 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학위를 들고 또 큰 부를 이루고 귀국했을 때의 그 마음은 빨리 가족들과 친구들 만나서 보여주고 싶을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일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저는 무슨 학위 때문에 간 것은 아니었지만 원하지 않게 일찍 들어올 때 한번 일전에 말씀을 드렸죠. 비행기 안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소리 내지 않고 울었던 적이 있습니다. 내가 이때 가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하면서요.
공부를 시작했는데 마치지 못하고 올 때에, 또 이민을 갔는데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돌아올 때의 마음 정말 참담할 것입니다. 그런데요, 나오미의 상황은요, 너무도 너무도 심했습니다. 가장 사랑했던 남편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두 아들까지도 잃었습니다. 다 잃은 것이죠. 어느 영화 제목을 반대로 표현해 본다면은 그녀에게는 이보다 더 나쁠 수는 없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잘 살려고 떠난 이민 다 잃어버리고 망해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살고 있던 지역을 떠나서 다 정리하고 다시 고향 베들레헴으로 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나오미에게는 두 아들의 아내, 두 며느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만약에 시어머니라면은 며느리들이 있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또 그 당시면 더 시어머니에게 잘했을 것 같습니다. 뭐 식사를 챙겨드리거나 아플 때 간호해드리거나. 그런데 시어머니 나오미는 두 명의 며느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나 혼자 고향으로 베들레헴으로 갈 테니까 너희들은 친정으로 가서 새 출발을 하거라. 하지만 며느리들은 시어머니를 떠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제가 TV를 한번 보다가요, 네팔에 있는 어느 가족이 한국에서 일하는 아버지를 만나려고 그런 어떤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 아들과 엄마와 함께 아버지를 만나러 한국으로 오는 그 과정을 찍었는데요. 그 마지막에 시어머니와 함께 살더라고요. 근데 제가 되게 가슴에 뭉클했던 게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껴안고 울더라고요. 되게 삶이 되게 보기만 해도 힘들었습니다. 그 며느리 혼자서 다 시아버지, 시어머니, 자녀들을 다 챙겨야만 하는 상황이었는데 그 사랑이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 나오미와 며느리들도 비슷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희가 읽었던 본문의 내용처럼 두 며느리는 시어머니와 함께 펑펑 크게 울었습니다. 헤어지기 싫었던 것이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말을 했고요. 결국에는 오르바라는 한 며느리는 시어머니 말에 순종해서 친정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주인공 룻은 떠나지 않았습니다. 룻은 나오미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갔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며느리들에게 친정으로 가서 새 출발을 해라. 저는 이것은요, 시어머니가 그만큼 며느리들을 생각하고 사랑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시어머니를 떠나려고 하지 않았던 며느리들을 생각하면 역시 효심이 대단했던 것이죠. 특별히 끝까지 떠나지 않았던 룻을 생각하면은 아, 그 사랑이 정말 컸구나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것만 놓고 보면은 이 사랑은 일방적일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모르겠습니다. 제가 애완동물을 자주 키워보지 않았지만은 아무리 내 고양이, 내 강아지 하더라도 사랑하지 않는다면은 이 동물들도 주인을 사랑하지 못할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 사람은 더더욱 그러할 것입니다. 시어머니가 먼저 며느리를 사랑했기에, 그리고 며느리도 거기에 보답했기에 그 관계 가운데 사랑이 형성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며느리가 아니어서 함부로 말을 못하겠지만은요, 또 시어머니도 아니기 때문에 말을 함부로 못하겠지만은 분명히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 딸은 자연적으로 자연스럽게 사랑할 수 있다 할지 몰라도 며느리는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역시 며느리 입장에서도 친정엄마는 마냥 좋겠지만은 시어머니는 의도적으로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고 자연스럽게 되는 분들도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대부분은 그렇지 않을 거라 생각해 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룻기를 읽는 저희들은 며느리가 아니더라도 시어머니가 아니더라도 우리의 위치에서 누군가를 사랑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이 책이 시어머니에게만, 며느리에게만 해당되는 거야, 나 아들에게는 사위에게는 필요 없어라고 한다면은요, 성경의 그 많은 내용 중에서 한 개인에게 딱 맞는 내용은요 많지 않을 것입니다. 대표적으로요, 다윗 왕을 비롯한 여러 왕들의 이야기는요 내 이야기 아니에요. 우리 왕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된다면은 왕의 신분에서만 다윗 왕과 솔로몬 왕의 이야기는 적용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말씀입니다. 자, 이제 고향으로 왔습니다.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다 망하고 돌아왔기 때문에 나오미와 룻의 처지는 역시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먼저 직장이 없었죠. 일할 것이 없으니까 역시 먹을 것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며느리는 남의 집 추수하는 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주인이 밭을 추수하면은 하인들이 곡식을 거두면은 그때 떨어진 이삭을 주었던 것이죠. 밭에 가신 주인도 아니었고요. 주인 밑에 일하는 하인도 아니었습니다. 정말 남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심하게 말하면은 종보다도 못한 처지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은 남의 집에서 이삭을 줍는다는 것은 몸도 고된 일이었겠지만은 그 마음은요 상당히 힘들었을 것입니다. 자존심은 다 내려놓아야 하지만 그 밭에 가서 이삭을 주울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민에 실패하고 가족 다 잃고 시어머니와 함께 돌아온 고향 땅, 솔직히 무슨 희망이 있었겠습니까? 이삭을 줍는 삶, 하루 이틀은 먹고 살겠지만은 이것마저 추수 때만이 얻을 수 있는 것이지 기간이 끝나면은 이삭 줍는 것은 못하는 것이죠. 한겨울에 어떻게 이삭을 줍겠습니까? 그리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나오미는 늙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늙으면 건강해지나요? 아니죠. 정반대죠. 몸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병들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은 나오미를 누가 모십니까? 단 한 명뿐인 룻이 모셔야 되는 것이죠. 거기서 무슨 희망을 발견할 수 있었겠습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어머니를, 시어머니를 모셔야 되는 그 삶의 무게, 또 내가 가정을 이끌어야 되는 삶의 무게, 이 모든 무게를 룻은 효심의 그 힘으로, 사랑의 힘으로 견뎌낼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모든 그 어렵고 힘든 상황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희망 없는 삶에서 희망 가득한 삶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역시 제가 자주 쓰는 단어입니다. Hopeless, 희망 없는 삶에서 hopeful, 희망 가득한 삶으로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은 이삭을 줍던 밭의 주인, 그 밭의 주인의 이름이 보아스였습니다. 그 보아스와 룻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가정을 통해서 훗날 다윗 왕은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을 위한 구원의 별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더 지나서 먼 훗날 인류를 구원할 구원과 영생의 별이 되신 예수님이 태어나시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와 베들레헴으로 올라가던 그 상황에서 며느리 룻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 저였더라면은 이런 마음만 가졌을 것입니다.
하나님, 큰 거 안 바라겠습니다. 어머니와 함께 아프지 않고 그냥 잘 먹고 굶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힘들 때에, 어려울 때에 큰 꿈을 바랍니까? 그러지 않죠. 이것만 되면 좋겠습니다 라고 우리는 소망을 품곤 합니다. 며느리 룻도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올라오는 길 가운데 다윗 왕의 영광, 후손에게 있을 그 영광은 정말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해 주셨고 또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또한 계획하지 못했던 그 어마어마한 것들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며느리를 향한 시어머니의 사랑이 있었고요. 또 그 사랑에 보답하고자 하는 며느리의 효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사랑이 더해져서 큰 은혜와 기적을 이뤄낸 것이죠. 룻기를 읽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냥 아, 이런 내용이 있었구나 라고 끝나면 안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는 저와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우리의 가족부터 사랑하고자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저도 효자냐? 오, 그렇게 함부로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저도 노력을 하지만은 왠지 가족에게 쓴소리를 하고 왠지 가족에게 따스한 말 못할 때가 많습니다. 왠지 가족에게는 더 이기적으로 행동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읽으면서 준비하면서 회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마음을 먹게 됩니다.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시댁, 우리의 처가, 우리의 조카들, 우리가 먼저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족은 아니지만은 우리의 회사 동료들, 이웃들, 우리와 함께 가까이 지내는 사람들을 우리는 신앙으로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보시잖아요. 우리의 마음까지 보시는 분이 우리의 선행을 왜 안 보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랑하는 모든 것을 다 지켜보시고 우리의 그 노력을 지켜보시고 룻기와 같은 삶의 아름다운 이야기, 또 놀라운 이야기, 그와 같은 사랑의 결실이 맺게 해주실 것입니다.